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자, 판타지 리그 시간입니다. 이거 저희가 추석 연휴가 껴 있어가지고 또 한 텀을 좀 쉬었습니다.
음. 네.
하지만 이제 더 중요한 라운드부터 이제 스플릿 라운드가 남았기 때문에 그때부터 제대로 한다는 <laughs> 생각으로 어, 과연 지금 어느 정도 저희가 올랐는지 한번 지난 라운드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laughs> 네, 늘 제대로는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올리는 텀이 좀, 어, 띄엄띄엄해서 그렇지 지난 라운드 한번, 어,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제부터는 창 기자와 저와 머리를 맞대고, 어, 제 걸로, 어, 포인트를 올릴 거기 때문에, 어, 상당한 좀 성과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마사 세징야 이동경
아, 마사. 오, 세 선수가 지금 대박을 좀 터뜨렸고 김문환, 박찬용 선수 역시도 어, 네, 괜찮았습니다.
괜찮았네요.
어, 그래서
백업에는 콤파뇨 선수는 아예 출전을 못했군요. 네, 주민규 선수도 못했고, 그렇지만 역시 마사 세징야 이동경.
<laughs> 재민규 선수도 침묵. 네.
그러니까 다음에도 저 세 선수는 고정을 시켜야 돼요.
그냥 마상, 가을 마상가 봐. 어, 나는 한편으로는 가을 마사란 표현을 마사가 과연 좋아할까?
아니, 그때 얘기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대전이 항상 이런저런 시스템을 돌려보고 다른 선수들 기용해보다가 어, 결국에는 야, 마사가 답이다.
<laughs> 마사 대화? <laughs>
그래서 가을 마사인 거예요, 이거는.
어, 아, 이 과학처럼 되고 있는데, 아, 내가 만약에 마사라면 난 봄에도 잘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봄마사도 될 수 있어.
<laughs> 봄마사 될 수 있는데 이맘때 하면 사실 많이 포인트 쌓아봐야 얼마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여, 연예인 연예 대상 같은 거 보면은 요때 잘한 선수들이 대상 받고, 요때 잘한 선수들이 연봉 상승하고, 요런 임팩트는 확실히 줄 수 있기 때문에 좋지만, 마사 선수는 기본적인 work ethic 자체가 상당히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매 경기 이런 활약을 펼치고 싶고 많은 시간을 좀 받고 싶어 할 거예요.
어. 드라마, 어. 그치. 그치. 아. 최고죠. 음. 어.
어쨌든 뭐 가을에는 저희가 뭐 판타지 리그 내년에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가을에는 그냥 고정시켜 놔야 됩니다.
음.
네,
<laughs> 근데 한편으로는 봄에 여름에 잘했던 선수들이 있을 거잖아. 근데 그 선수들은 조금 잊혀지는 것 같아.
그렇죠. 그렇지.
마사가 지금 막판에.
그래서 연예 대상 한 거예요. 드라마 삼월에 대박 나봐야 시월 대박 난 드라마에서 대상 나온다니까.
<laughs> 그치. 그치. 삼월에 한 거는 아, 작년에 했나 막 그런 생각이 드는데 구월 달에 나오면 이제 몰아칠 수 있죠.
<laughs> 그러니까 맞아요. 아, 역시 세징야 그리고 이동경 선수 높고요.
음.
사박 선수가 의외로 이번 라운드 좀 아쉬웠고 멤버는 잘 뽑은 것 같은데
음. 네, 지난 라운드 때 확실히 머리 맞대니까 제 고집대로 한 것보다 훨씬 더, 어, 오, 전 삼십육 계단 올라서 백육십, 아, 백육십이 위까지, 예, 점프를 했습니다.
음. 순위도 많이 올라갔네요.
이번 라운드 때도 조금 더 한번, 네, 카드 돈이 네, 한번 얼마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카드 좀 뽑읍시다. 네.
돈이, 어, 오만 사천 지금 포인트가 있습니다.
카드 좀 뽑읍시다. 음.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만 사천 판타지 포인트로 뽑을 수 있는 게 일단, 어, 폼 미쳤다.
폼 미쳤다. 좋다.
구월 폼 미쳤다. 어, K리그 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한 장 정도를 좀 뽑을 수 있겠네요. 일단 구매하기.
라커룸으로 바로 가서 바로 까보겠습니다. 이게 공격수가 항상 미드필더 아니면 수비가 나왔는데 물론 오 소리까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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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골키퍼 괜찮아요. 실망한, 실망한 티 안 나죠 지금? 괜찮아요.
Come on.
조현우 한번 나와야지.
송범근.
아! 바로 바꾼다. 바로 바꿔. 국대로 복귀한 송범근. 이번 라운드만큼 팬들 반응이 그렇더라고.
수원 수원 에프씨잖아요.
예, 지금 베스트 십일, 첫 베스트 십일은 일단 송범근한테 줘야 된다.
이번에 조현우 너무 오래 했다.
어, 왜냐, 어, 그렇죠. 그러니까 조현우 선수가 충분히 탈만했는데 이번 라운드만큼은 일단 선두이기도 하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던데 바로 어, 팀 변경 들어가서 <laughs> 골키퍼부터 박정규 선수.
와.
어, 죄송합니다. 가끔씩 인스타그램 피드가 뜨던데 자, 송범근 선수로 바로 교체를 하겠습니다.
아, 또 상대가 수원 에프씨이기 때문에 또 잘 막을 수 있어요.
그치. 네, 뭐 수원에프씨가 물론 득점력이 강하지만 전북 홈이란 점 때문에라도 송범근 선수를 믿고 싶고요. 공격진은 일단 창 기자는 마사를 두려고 할 거고 두고 싸박을 일단 고민해 봅시다.
<clears throat> 마사 세징야 이동경은 둡시다.
싸박 전북전인데 전북이 공격력이 살짝 안 좋아졌지만 수비는 뭐 큰 차이가 없거든.
그래, 싸바. 일단 골 넣을 수 있는 선수 한번 찾아봅시다.
울산, 광주. 아, 살짝 리스크가 있죠. 두 팀 다. 어. 서울, 포항. 지금 이호재 선수도 그리고 서울에선 조영욱 선수.
조영욱? 조영욱?
일단 조영욱 킵해두고 대전, 제주, 주민규,
네, 조영욱. 주민규.
전북,
티아고.
티아고, 세징야는 했고요. 다른 공격수는 정치인 선수도 좋지만 안 되고 강원은 사실 득점이 좀 아쉽고 모따 선수도 일단 있겠는데 상대가 김천이라면 살짝 애로점이 있고 김천의 김승섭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없어 없어 없어. 그 공격수가 아니잖아.
한번 볼까요? 김승섭 선수.
미드필드. 어, 공격수네.
어, 공격수 어떻게 할까요? 일단 김승섭, 조영욱, 뭐 티아고, 주민규 이 정도 나왔습니다. 창 기자의 의견을 김승섭 한번 밀어볼까요?
아, 김승섭 땡기는데. 네.
네, 한 번도 안 뽑아본 것 같아요.
네.
김승섭 선수 가겠습니다. 미드필더는 이동경, 김진규. 김진규 선수는 A매치 끝나고 조금 더 폼이 올라와서 오는 것 같아요. 늘 좀 지칠만도 한데 이번에는 아주 큰, 많은 시간을 뛰지 않았기 때문에 컨디션적으로 좀 문제가 없어 보여서 전 득점까지도 가능해 보입니다. 김진규 선수는 제가 한번 밀어보고 루빅스는 어떻게 할까요?
바꾸죠.
바꿔요? 미드필더 기성용 서울 원정 가는
저는 아, 기성용. 아, 굉장히 심적 부담감이 있을 거예요.
아 있어. 어.
잘하려고 할 거 마음가짐도 그렇겠지만 그런 경기는 오히려 더 쉽지 않거든요.
<clears throat> 그럴 수 있지.
저는 이번 라운드는 약간 서민우 선수 기대가 됩니다.
서민우 잠깐만.
네.
강원 대구전.
서민우 아니면 남태희 하고 싶습니다.
아 남태희 대전전. 아 서민우 가죠. 서민우.
서민우.
네, 서민우.
어.
서민우 선수, 어, 이유현? 아, 이유현?
어.
<laughs> 아, 이게 왜냐면 업데이트가 서민우 선수가 아마도
그럼 이상원 하죠. 그런가? 너무 급발진이야?
어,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이상원 선수도 괜찮습니다.
이 선수가 휴식 텀 이후로 좀 어쨌든 공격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선수 이상원 선수거든요. 네, 네.
이상원까지 하고요.
왜냐면 대구가 수비가 굉장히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원에서 골을 넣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지금 득점은 김건희 선수 아니면 이상원 선수 아니면 모재현 선수 이렇게 돼, 김대원 선수까지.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상원 선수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상원 선수를 골랐고, 수비는 일단 풀백은 일단 지난번에는 어시스트 능력 때문에 뽑-, 뽑았는데 한번 고민해보죠. 풀백 포지션에서
이명재 어때?
어, 그쵸. 국대에서 어시스트하고 왔다? 이거는 또 이야기가 다르죠. 이명재 선수.
있을래나?
아, 있을 거예요 아마. 그때 한번 보, 아, 없네. 아, 이게 아마 해외 진출 이후에 업데이트가 덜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명재 선수가 없네요. 없죠?
그럼, 그럼 뭐 그대로 하죠 뭐.
어, 김진수 그대로 두고 강투지.
근데 뭐
아, 세징야가 있기 때문에 무실점은 아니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무실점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어, 오히려 대전에서 한 명 고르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상대 제주가 화력면에서는
안톤?
안톤 선수 좋죠. 안톤 선수가 없죠? 네, 안톤 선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안톤, 어, 안톤.
음.
그리고 박찬용 선수로 돼 있는데 지금 안양전이거든요. 아, 근데 안양 원정이란 말이에요.
음. 근데 마테우스 빠지잖아.
마테우스 빠지죠.
네.
그리고 야고 선수도 지금, 어, 빠질 가능성이 있고, 울산, 울산도 어때요?
울산도 괜찮은데 김영권 선수 넣어볼까요 한번?
김영권 선수 한번 넣어볼까요?
네.
네. 아, 광주 경기 볼 때마다 공격 옵션이 너무 부족하다는 느낌이 받기 때문에, 예, 김영권 선수 뽑았고, 오른쪽엔 지금 김문환 선수 돼 있는데,
어. 포인트 생산 능력은 그래도 저는 김태환 선수가 나은 것 같습니다.
어, 김태환 선수, 예, 전북의 김태환 선수까지, 골키퍼 송범근 이렇게 정했고, 백업은 꼼파뇨 선수는 어, 그러니까 그때 우리가 아마 고민하다가 꼼파뇨 한 것 같은데 티아고 선수로 가겠고, 주민규는 두고 싶고 토마스 선수까지도 모따로 한번 네, 가보겠습니다.
네, 네. 전북에. 네. 빼, 빼, 티아고. 네. 못 따로 해볼까요? 어.
그러니까 공격수로 가는 게 낫더라고.
어.
어, 모따까지 이렇게 백업은 공격수로 한번 쫙 깔아보겠습니다.
자, 괜찮은 것 같은데.
네.
자, 최전방에는 일단 마사, 세징야 그리고 김승섭 선수. 저희가 김승, 김승섭 선수 처음으로 뽑았습니다.
아. 네.
그다음에 허리진에는 이동경, 김진규 그리고 이상원 선수. 어, 굉장히 저희가 공격적으로 라인업을 뽑았네요.
어, 이상원은 약간 모험수인데 대박 터질, 터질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저희가 김진수, 안톤 그리고 기-, 김영권, 김태환으로 이어지는 포백 라인.
김영권, 김태환,
저희가 자랑스럽게 뽑은 골키퍼 송범근입니다.
음, 음,
자, 그리고 벤치에는 티아고, 주민규, 모따가 자리했습니다.
주민규, 모따. 네, 주장은 이동경 선수.
세징야.
세징야.
음.
<laughs> 주장을 바꿔버려?
음.
아, 그럼 이동경 못할 수도 있단 말이야.
아니, 세징야.
세징야.
지금 공격 포인트 생산 능력은 역시 세-, 세징야입니다.
그렇죠. 세징야 선수 한번 좀 믿어보겠습니다. 저장하기 이렇게 아, 됐습니다.
자, 삼십삼 라운드 저희가 과연 어떤 성과를 낼 것인지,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이후에 스플릿 라운드 동안에 또 한번 대회를 할 수도 있어요. 네, 한번 저희가 준비가 되는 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